병원 검사도 못 받고 항암약도 못 받아와 지금까지 약도 못 먹고 있는 실정에 있습니다.
예, 여기는 광화문 정부청사 앞입니다. 이 정부청사 건물에 금융위원회가 있습니다.
그러는 동안 이 안에서 4번이나 호흡곤란으로 쓰러졌고 당뇨, 빈혈, 고혈압으로 모든 합병증을 얻고 있습니다.
암 환자들이 지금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금융위원회는 삼성생명의 암보험
하루빨리 치료를 받아야 하는 환자이건만 이 나쁜 삼성은 눈 하나 깜짝 안 하고 죽든지 말든지 방관하고 세 번의 명절과 오늘은 보름 명절이건만 가족과 함께 못함이 너무나 서럽고 힘듭니다.
지급명령권 발동하라, 삼성 피해자 공동행동, 보험사에 대응하는 암환우 모임 주최로 기자회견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삼성생명 건물 안에 400일 넘게 농성 중인 암 환자의
이제는 더 이상 이 차가운 빌딩 속에서 벗어나고 싶습니다.
전화 연결 지금 이야기가 진행되고 있습니다.
삼성생명이 증권 조작, 정부의 강력한 기관 경고도 아랑곳하지 않고 누구의 제재도 무시한 채 철면피한 기업을 철폐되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삼성생명은 약관대로 암보험금을 지급하라는 암 환자들의 요구를 외면하고 있습니다.
저는 너무나 억울하고 기가 막힐 뿐이고 더 이상 암환자가 피해보는 사람이 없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금융감독원은 지급 공고를 내렸습니다만 삼성생명 꼼짝도 하지 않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 환자들이 이 금융위원회 앞에 와서 삼성생명의
삼성은 더 이상 암환자를 울리지 말고 하루빨리 따뜻한 가족 품으로 돌아가 치료받을 수 있도록 하여 주시고 앞으로 거듭나는 삼성이 되시길 바라는 마음뿐입니다.
약관대로 암보험금을 지급을 강력하게 집행하게 하든가 아니면 삼성생명 사업자 등록을 취소하라.
금융위원장님, 저에게는 5살짜리 손녀 한 명이 있습니다.
삼성생명이 생명보험 사업을 못하게 하라 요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살 날이 짧아가고 있습니다. 영상통화하면 할머니 투쟁만 하지 말고 빨리 우리 집으로 좀 오세요. 보고 싶습니다. 하는 손녀딸의 외침에 하루하루가 마음이 아픕니다. 조금 더 건강해져서 손녀딸 정말 많이 많이 보고 싶습니다.
삼성생명 프라자 안에서 농성 중인 암 환자가 전화로 연결하여
삼성생명은 더 이상 암환자를 이 속에서 방치시키지 말고 빨리 해결해서 따뜻한 가족 품으로 하루빨리 돌아가도록 해주십시오.
지금 얘기 중에 있습니다.
금융위원장님, 제발 저희들을 좀 꼭 도와주십시오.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암환자 박연신입니다.